크크오톡.
안녕하세요. 혹시 정현수 씨 맞으세요?
김정현 씨.
네네네네.
반갑습니다. 아, 네, 정현수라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38살 김정현 씨 맞죠?
네네네, 맞아요.
아, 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현수 씨 맞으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미리 좀 주문해놨어요.
아, 네, 잘 마실게요.
네, 네, 날씨가 더우니까.
네. 지금 덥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아, 덥다.
많이 마시고.
네, 현수 씨. 저희 이거 커피 먹고 뭐 하실 거예요?
음. 저희 커피 마시고 대화하면서 좀 생각을 좀 해볼까요? 네.
현수 씨.
네네네.
근데 저랑 소개팅하러 오시면서 뭐 하실지 계획 같은 거 안 세워오신 거예요?
음, 계획이요?
아니, 남자가 돼서 그런 거는 생각하셨어야죠.
꼭 남자가 꼭 이렇게 세워야 되나요?
그럼요. 남자가 리드해야죠. 그럼 여자가 하나요? 아, 좀 답답하시네요.
아, 제가 답답하다고요?
네.
제가 볼 때 그쪽이 지금 좀 답답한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옷 한 치수만 더 큰 거 입어주시면 안 돼요? 지금 너무 답답해요.
제 옷이요?
예. 지금 팽수가 지금 터질 것 같아요. 지금 팽수가 너무 팽창됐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팽수 팽창.
네?
평창이 아니라 팽창이에요. 지금 근처 새싹 어린이집에서 제일 싸움 잘하는 어린이 같아요, 지금.
네. 자꾸 무슨 말을 하시는 거예요?
혹시 집에 건조기 있으세요?
네.
위험하니까 그거 하지 마세요.
뭘 하지 마요?
이 옷을 입고 건조기에 한번 들어갔다 나온 것 같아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지금 옷이 너무 작아졌어요.
크크오톡.
혹시 그 주위에서 남자분들이 어떤 스타일이라고 하세요?
저요?
예.
뭐, 동안이고, 목소리도 귀엽고, 애교 많다 그래서, 애기 같다 그러더라고요.
아, 애기 같다고?
네.
그런 스타일 아닌 것 같은데.
그럼요.
되게 시골 아저씨가 세수할 때 귀 뒤에까지 씻는 아저씨 있죠?
어머,
이런 아저씨 느낌 좀 있어요. 이렇게.
제가요?
예, 귀 뒤에까지 막, 이렇게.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저씨 아니죠?
아닌데요?
아, 근데 좀 맞는 것 같은데. 그 시골에 술 취해서 맨날 옷 잘 못 벗는 아저씨들 있잖아요. 이렇게. 막걸리 더 갖고 와라. 그런 아저씨 좀 이렇게 있어가지고.
현수 씨, 아까부터 자꾸 뭐 제 옷이 작다고 비웃으시는데요.
그 아저씨 아니죠? 네. 네.
제가 이래봬도요, 그 몸의 밸런스가 굉장히 잘 갖춰진 황금 비율 몸매예요.
황금 비율이라고요?
네.
제가 볼 때는 말티즈 얼굴에 진돗개 몸이 있어요. 되게 언밸런스 있어요. 되게 말티즈 얼굴에 세파트 몸 이런 느낌?
현수 씨, 저 그냥 갈래요.
네. 하지 마세요.
뭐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제가 진짜 미안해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계산하고 가세요.
저기요!